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바오 바르셀로나 축구와 관련하여서 빌바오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십육 강에 나서며 바르샤도 하부리그 리나레스전 승리로 빌바오를 만납니다. 빌바오는 주중에 열린 스페인 슈퍼컵 결승에서 레알에 패하며 준우승을 차지하였고 단기전에 강하고 지난 시즌에 우승했기에 슈퍼컵 이 연패를 노렸는데 레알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준결승에서 아틀레티코를 제압을 하고 리그에서도 성적을 내며 부진했던 전반기 모습을 털어냈고 베렝게르와 무니아인이 측면에서 상대방의 수비를 뚫어내고 있고 마르티네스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입니다. 다음으로 바르샤는 슈퍼컵 준결승에서 라이벌인 레알에 패배를 하면서 결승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전력의 약화로 인해서 고전이 예상이 되었던 레알전에서 연달아서 동점골을 만들면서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가기도 하였습니다. 계륵으로 평가를 받던 루크 데용이 세 경기 연속으로 골을 터뜨리면서 사비의 새로운 해결사로 떠올랐고 데파이는 긴 부상을 이겨내고 난 후에 돌아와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페드리와 안수 파티도 돌아왔기 때문에 후반기에서 대반격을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빌바오 바르셀로나 이 두 곳에 있어서 바르샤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그간 제대로 된 전력을 가동을 하지 못하였던 바르샤 B팀 선수들을 썼던 사비 감독이 모처럼 원하는 선수에 대한 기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페드리가 부스케츠가 나서게 될 중앙에서의 싸움에서 바르샤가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데파이와 파티 덤벨레가 데용에게 기회를 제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빌바오 리그에서는 구 위로 승승무승패 직전의 경기 레알 마드리드와의 슈퍼컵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흐름이 한풀 꺾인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에 있어서 바르셀로나를 홈으로 불러들이며 올 시즌에 있어서 수비력은 리그에서 최상급의 자리에 있습니다. 세비야 팀을 다음으로 최소의 실점을 허용을 하면서 짠물 수비를 펼치고 있는 중이며 최근에 두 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허용을 하게 된 부분은 흠이라고 보여지는데 여전히 사 사 일을 활용을 하면서 좁은 간격에 대한 유지를 통하여서 견고한 수비에 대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무딘 공격력을 지니게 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하여서 무실점에 대한 퍼포먼스를 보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이곳은 최근에 윗선의 화력이 준수한 곳으로 최근에 오 번의 경기에서 일곱 골을 기록을 하면서 올 시즌에 있어서 득점이 한 골이 되지 않는 점은 감안하게 된다면 공격력에 있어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빌바오 바르셀로나 축구 최전방에서의 산셋 윌리엄스의 득점력이 좋은 곳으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하여서 라인을 내리고 선수비 후 역습에 대한 전략을 들고 나올 공산이 크기도 합니다. 좌우 무니아인 벨레구어를 경유를 하는 역습을 감행을 하면서 최전방에서의 자원들의 좋은 득점 페이스를 활용을 하여서 득점을 생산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 바르셀로나 리그에서는 육 위로 무승 승무패입니다. 직전의 경기에 있어서 엘클라시코에서 패배를 하면서 쓴 잔을 마셨습니다. 또한 직전의 리그 경기에 있어서 경기 후반 가비 선수가 퇴장을 당하는 악재가 겹치면서 후반 막판에서 실점을 허용을 하면서 무승부에 만족을 해야 했습니다. 최근에 부상자들이 복귀를 하면서 숨통이 트이는 듯 했는데 윗선의 위력은 아직까지 발휘가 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라나다를 상대로 하여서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점유율을 가져가고도 상대보다 슈팅이 적은 열세 개를 기록을 하였고 그 중에서 유효 슈팅은 단 한 개였습니다. 중원에서부터 시작을 하여서 짧은 패스를 통하여서 공격을 풀어갔으며 측면에서 최전방 대형의 머리를 겨냥을 하는 크로스가 주 공격의 루트기도 하였습니다. 상대방의 수비 전략에 고전을 하면서 일 득점에 그친 점이 비슷한 전략을 들고 나올 빌바오를 상대로 하여서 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빌바오 바르셀로나 참고로 빌바오 원정길은 항상 힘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수비진에서도 악재가 생긴 곳으로 가르시아 움티티가 동시에 결장을 하면서 중앙에서의 수비에 구멍이 생겼습니다. 피케이 노제와와 더불어서 올 시즌에 있어서 수비진이 불안한 상황이기에 빌바오를 상대로 하여서 실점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 쉽지 않은 원정길이 펼쳐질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빌바오 최근 리그에서의 성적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곳입니다. 하지만 이 패가 세비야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하였다는 점을 감안하게 되면 그럭저럭 봐줄 만한 편이기도 합니다. 국왕컵에서는 바르셀로나를 만났는데 의외로 이변을 만들 능력은 존재를 합니다. 이곳은 득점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공격의 칠십팔 퍼센트를 자랑을 하는 측면에서의 윌리엄스와 무니아인이 요즘에 부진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르셀로나 후반기 일정을 위하여서 컵대회 엘클라시코가 매우 중요하였는데 잘 싸웠지만 패하고 말았습니다. 기세를 올리는 데에 있어서 실패를 하였는데 이 대 삼이라는 스코어에서 나름대로 희망을 찾을 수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 있어서는 매우 까다롭고 빌바오의 강점이 바르셀로나의 약점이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은 득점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일단 페란 토레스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하여서 데뷔진을 치렀습니다. 빌바오 바르셀로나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